고점에 물리지 않는 사람들, 이 세 가지만 지킵니다. 안녕하세요. 1분 주식입니다. 주가가 급등하길래 들어갔는데 며칠 뒤 갑자기 빠진 경험 다 있으시죠? 뉴스는 좋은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고, 그건 여러분의 타이밍이 나쁜 게 아닙니다. 세력이 이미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은 고점에 물리지 않는 사람들만 아는 세 가지 신호, 즉 장대양봉 뒤 거래량, 캔슬 패턴, 뉴스 함정. 이 세 가지를 통해 세력의 출구 신호를 읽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첫째, 장대양봉 뒤 거래량 진짜 상승 vs 세력 분출 구분법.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마지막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때 항상 등장하는 게 장대양봉 거래량 폭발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걸 상승 신호로 착각하지만 사실상 세력의 마지막 불꽃이에요. 보통 이런 흐름을 보입니다. 며칠간 완만히 상승하던 주가가 하루 갑자기 거래량이 3에서 5배 터지면서 장대양봉. 뉴스나 이슈까지 동반되며 이제 간다 분위기 형성. 하지만 다음날 거래량이 절반 이하로 급감하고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그건 세력이 매도 신호를 보낸 겁니다. 실전 포인트. 장대양봉 다음날 거래량이 급감한다면 이미 세력의 매도 구간. 시가가 높고 종가가 낮으며 윗꼬리가 생기면 개인이 떠받치는 구간. 3일 연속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횡보한다면 세력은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이 시점에서 추가 진입은 세력 나간 뒤 들어가는 것이에요. 즉, 장대양봉 뒤 거래량이 줄면 상승이 아니라 분출 후 냉각기입니다. 고점에 물리지 않는 사람들은 장대양봉을 보면 흥분이 아니라 냉정을 택합니다. 이 둘째, 캔슬 패턴 세력이 만든 가짜 반등 구조. 두 번째 신호는 캔슬 패턴, 즉 고점 부근에서 세력이 개미를 속이기 위해 사용하는 대표적인 기술입니다. 흐름은 단순해요. 첫날 강한 양봉으로 급등. 다음날 갭상승 후 장대 음봉으로 마감 세력 매도. 그리고 그 다음날 전일 음봉을 살짝 덮는 양봉 출현. 이걸 보고 개미는 다시 가나보다 하고 매수에 나서죠. 하지만 이 양봉은 세력이 남은 물량을 마저 털기 위한 가짜 회복입니다. 즉, 음봉을 덮는 양봉이 나오면 주의, 거래량이 줄며 반등하면 세력이 개미를 유인 중이라는 뜻이에요. 차트 포인트. 장대 음봉 작은 양봉 다시 음봉 반복 세력 매도 마무리 단계. 거래량이 점점 줄면서 봉 길이가 짧아진다면 상승 힘이 완전히 빠졌다는 신호. 이 패턴이 2에서 3번 반복되면 조정 진입 확률 90%. 결국 캔슬 패턴은 개미가 아직 남았는지 확인하는 세력의 심리전이에요. 고점에 물리지 않는 사람들은 이 구조가 보이는 순간 비중을 줄이고 빠져나옵니다. 3셋째, 뉴스 함정. 호재 뉴스는 세력의 출구. 세 번째는 가장 교묘한 신호, 바로 뉴스 함정입니다. 고점 근처에서 대형 호재 뉴스가 터지면 대부분의 개인이 흥분하죠. 이제 진짜 간다. 하지만 그 시점이 바로 세력이 나가는 타이밍입니다. 대표적인 패턴은 이렇습니다.
뉴스 발표 당일 시초가 급등 장중 한 번 더 치고 올라감. 오후 들어 매도세 유입 종가 음봉 윗꼬리 긴 캔들. 다음날 거래량 급감 하락 전환. 즉 뉴스는 세력이 이제 물량 던질 때다 하고 터뜨리는 신호예요. 확인 포인트. 뉴스 나온 날 거래량이 평소 대비 5배 이상 터지고 다음날 거래량이 급감하면 세력의 분출 완료. 뉴스 이전 23일 동안 주가가 미리 올랐다면 이미 세력이 알고 움직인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 물리지 않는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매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뉴스 직전에 거래량이 터졌다면 매도 타이밍으로 본다는 점. 정리 세력의 출구는 항상 이 세 가지로 표시된다. 첫째, 장대양봉 뒤 거래량 급감 세력의 마지막 불꽃, 분출 후 냉각. 둘째, 캔슬 패턴 가짜 반등으로 개미 유입 유도. 셋째, 뉴스 함정 호재를 이용한 세력의 출구 시그널. 이 세 가지가 연속으로 나타나는 구간, 그 자리가 바로 고점의 문턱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캔들이 보이면 고민 없이 손절하세요로 이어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